김두겸 울산시장이 울산대학교에서 열린 특강 자리에서 지역 고등교육에서의 지방정부 역할을 강조했습니다.
좀 잘한 사람들은 안 해도 되겠지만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어려워할 텐데 그러지 못해가 늘 당선되고 나니까 당선되기 전에는
김 시장은 꿈의 도시 울산, 울산에는 울산대학교가 있다는 주제의 특별 강연에서 우선 울산대 글로컬 대학 예비 지정을 축하했습니다. 전국 지자체로는 처음으로 시청에 대한 전담 조직을 만든 점도 높이 평가받았다며 시월 본 지정까지 이어지도록 적극 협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무슨 산업의 측면을 이 사 대 이 주력 산업이 중점을 두고 여기서 사업을
기업 유치를 위한 그린벨트 해제와 에너지 요금 차별화를 위한 특구 지정 등을 위한 노력도 소개하고 시정 방향은 미래를 위한 수소산업 등 신산업 기반 구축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스스로가 오만에서 백이십만 상한선을 있었는데 지금 백십일만 어쨌든 산업사의 변전사를 보면 에너지 변전사입니다. 에너지를 뭘 썼냐에 따라서 산업의 변전사를 이렇게 들어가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에너지 대전환 시대에는 이차 전지, 수소 이거밖에 없습니다. 무슨 산업의 측면을 본다면 이 사 대 이 주력 산업이 중점을 두고 여기서 사업이 있는데 중에 제일 공무수가 적었습니다.
김 시장은 정치인의 사명은 시민에게 배부르고 따뜻한 잠자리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정의한 뒤 모든 행정력을 시민의 행복에 집중하겠다는 말로 특강을 마무리했습니다.
먹고 살게 하는.